저요독제 <laughs> yeah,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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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름은 임나연이고요. 가장 닮은 거는 꼬부기. <laughs> <laughs> 같은 여자는 <laughs> 연애하기 좋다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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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, 일본 아사카에서 온 1, 2, 3 사나입니다. 저는 일본 쿵구만. 아, 아, 부끄러워요. <laughs> 후회 없이 열심히 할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. 식크스틴 화이팅! 가도 되나요 감독님? 얼굴 앞에서 박수 한번 칠까요? 그만 <laughs> <laughs> 한번. 하나 둘셋 <laughs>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김다연이라고 합니다. You can't stop looking at me 프로가하에서 두부라고 많이 불러줘요 애들이 이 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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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게 봐주세요 <목소리> 아자! 아자! 음. 안녕하세요 저는 대만에서 온 주희예요. So like 안녕하세요 저는 래퍼를 맡고 있는 최현입니다. 스킨 중에 제일 랩을 잘한다고 생각합니다. 인정 받을 거예요. 아, 왜 그런 것 같아? 서로 알아가라고. 어, 서로 알으라고. JYP의 가수를 이렇게 발표할 때, 이 사람이 좋은 가수이기 전에 좋은 사람이었으면 좋겠어. 그럼 우리 회사에서 생각하는 좋은 사람은 뭘까? 제일 중요한 게 뭘까? 진 실이야. 아주 쉬운 얘기부터 해볼까? 욕 이런 말들 요즘 진짜 많이 하지 어린애들 특히. 글자들 은안 써도 다 알지? <laughs> 너희 앞에서 오늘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나는 쓸까 안 쓸까? 나 솔직히 생각해봐 어떨 것 같아? 솔직히? <laughs> 안쓸것 같아요? 쓸것 같은데? 조금 쓸것 같아? 비슷하게 쓸. 세요 띵도 모르게 하듯이 나도 옛날엔 썼었어 차석에서 술을 먹고 얘 기도 하고, 막 농담도 하고 이럴 때 썼었어. 근데 2010년 그때부터 좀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. 그 다음부터 나는 이런 말을 단, 한 마디도 안 써.